서얼이 차별받았던 진짜 이유? 당시 조선은 위계질서가 매우 강했음. 우리 역사를 통틀어 봐도 조선만큼 유난스러웠던 적이 없을 정도였는데 신분, 남녀, 직업, 나이, 지역 등등 모든 요소에서 인간을 차별하라고 했음. 홍길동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던 이유는 서얼 출신이기 때문인데 서얼이 대체 뭘까? 서얼이란 서자와 얼자를 합친 말로 모두 첩의 자식을 뜻함. 만약 첩이 상민 출신이면 그 자식은 서자라고 했고 첩이 노비 출신이면 그 자식은 얼자라고 하였음. 서얼의 신분은 어머니를 따라했기 때문에 서자는 양민이었지만 얼자는 노비 취급을 당했음. 하지만 기본적으로 서얼은 육체 노동을 하지 않았고 세금도 내지 않았음. 고려시대에는 서얼의 차별이 이 정도는 아니었지만 조선시대에 들어서면서 크게 바뀌게 되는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이방원의 왕자의 난이었음. 여덟 번째 왕자인 이방석을 세자로 앉히려고 했던 세력들을 전부 소탕하고 나니 이방원은 명분이 필요해졌음. 당시 이방석은 첫째 부인의 아들이 아닌 두 번째 부인 신덕왕후의 아들이었음. 이 사실을 빌미로 부인은 딱 한 명으로 정하고 나머지 부인들은 첩으로 취급함. 그리고 이때부터 첩의 자식들은 차별받기 시작했음. 또한 당시 이방원의 주변에는 정도전에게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 신하들이 많았는데 그중 서선이라는 신하가 이방원에게 정도전이